적의 공격까지 30초.
우리 팀 왠지 잘할 것 같아. 우리 팀 뭔가 느낌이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 아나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냥 보통입니다. 골드 아나예요.
네.
골드 아나.
골드 하나 보여주세요.
네.
<laughs>
제발 좀 이깁시다. 네. 이깁시다.
화이팅 화이팅.
켜해드릴게요.
상대 위도우 있대요. 2층 2층.
네. 뚝배기 조심이요.
얘네도 라인이 있다.
네. 위도우 있네요, 위도우. 아이고,
다.
예, 꽤 좋아요.
오.
참교육.
아이고.
오, 녹는다, 녹는다.
잠깐만, 잠깐만, 자리야 해줄겠어.
오, 게이지 채우려다가 골로 갈 뻔했네.
라인 같이 다니자, 라인 같이 다니자.
야, 좀 브리기테가 좀 앞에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야야야, 뚝배기 맞았어. 뚝배기 맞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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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야, 브리기테 거기 있으면 안 돼.
아, 너무 대놓고 쌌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앞으로 간 것 같은데? 뺄까?
아, 이씨. 자.
위도우 2층 가, 위도우 2층 가. 이거 줘야 될 것 같아.
힘들겠다.
<laughs> 밧줄 타고 올라가서 위도우 칠로. 그니까.
아, 위도우, 이번에는 위도우 참교육 당했네.
영원한 승자가 없다고.
다리야 죽여버려.
아, 저쪽 위도우 빡세네.
이거 프리 딜 때문에
우리 라인 죽는다.
라인 조심, 라인 조심.
라인 궁각이다.
아, 나 위도우 때문에 뭘 못하겠어. 아, 야, 위도우, 아.
깨어버리기.
우클릭으로 깨어버리기.
오표, 오표, 오표.
그니까
즐겁다듀오!
공원이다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라인 케어를 해줘야 돼. 둔피랑 라인이랑 같이 붙어 있어야 돼.
거기다 혼자 나와 있으면 뒤지는 거야 그냥.
둔피 라인.
그냥.
나도 같이 붙을게.
들어와 들어와.
막자, 여기 막자, 여기서 막자.
공 있어. 이걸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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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근데 궁 너무 많이 썼다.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다. 궁이 없어.
막았다는 걸 의미를 둡시다.
하, 둔피 에반데?
나이스, 둔피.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자.
둔피 돌아오면 바로 힐.
개꼬였다 이거. 얘네.
오케이. 만피.
아, 아, 우리 궁이 없네.
채웁시다. 쟤네도 궁이 아직 많이는 없을 거예요.
솔저 궁이 무서워가지고.
솔저궁 아까 빠져, 제일 최근에 빠진 게 솔저궁이에요.
예, 빠지긴 했는데.
좀
얘네 잘하고 있을 거야.
뒤로 돌게요, 브리기테. 아, 씨. 이렇게 들켰다.
둔피, 둔피.
아, 둔피. 아, 이걸 못 죽였네. 아, 죄송, 죄송.
온다.
좀 빼, 좀 빼, 좀 빼, 조금씩 빼.
야, 방벽 부서질 것 같으면 빠져, 라인아.
뒤로. 안 돼, 안 돼. 빨리 가자, 괜찮아, 빨리. 어떡해, 어떡해.
오, 이거 궁 잘 뺐다.
안 돼, 안 돼. 라인 달리면 안 돼.
궁을 많이 뺐는데 이거?
어.
괜찮을 것 같아. 뽕리기태, 뽕리기태?
뽕리 있다, 이거.
뽕, 아, 안 돼, 안 돼. 나한테 뽕을 주면 안 돼.
재워볼게요. 아, 못 재웠다.
아, 게이지 궁 온.
잘 막은 것 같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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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잘 써, 잘 써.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모이라,
오, 뽕리기,
나이스요.
모이라.
야, 뽕리기 때 괜찮은데? <laughs> 오, 뽕리기
아,
오케이, 나 궁 찼거든?
때.
골드에서는 뽕리기태 많이 써요.
그래요?
예.
오, 감사해요.
예.
독불 안 죽었어.
호그가 나왔네.
맞겠는데? 궁 아끼자, 궁 아끼자. 위험할 때 쓰자. 이제, 뽕겐지 가자, 뽕겐지.
아, 못 올라가네, 여기.
뒤로 돌게요.
뽕개
둔피.
각 나오면 먼저 쓰세요. 지금 좀 걸려.
아!
아나컷.
아, 이거 에반데? 오, 망치 개뻘궁.
나이스, 나이스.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둔피 좀 와봐, 둔피 좀. 아,
좀 파멸 좋다.
도망치는 공이야?
뭐야, 아, 도망치는
아,
그런가 본데?
궁이야?
내가 둔피한테 계속 물리고 있었어요.
우리 궁 자리야 궁 있다, 자리야 궁. 위험할 때 자리야 궁 쓰면 되겠다. 자리야 궁이랑 둔피궁이랑 같이 쓰면 대박일 것 같은데?
예, 이제 뽕도 차고. 뽕리 기타를 한 번 더 버텨보죠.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간다, 공각이야, 얘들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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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아, 또 물었어, 나 뒤에 둔피가. 얘는 왜 자꾸 열로 오는 거야.
우리 궁 빨리 쳐야 돼, 궁 빨리 쳐야 돼.
자살하네. <laughs>
나만 괴롭히기로 작정했나? 아, 빡세네.
우리 빨리, 빨리. 라인 궁 빨리 채우고.
뽕 있어요, 이번에.
뽕을 라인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웨이도 있다.
라인 궁 쓰면.
예.
뽕 주자마자 라인 궁 쓰고.
근데 쟤네 메이가 있어갖고 좀 시간 많이 벌 거예요.
라인 궁 빨리. 메이 해놨네.
시간 벌 거예요, 쟤네.
오케이, 오케이.
그거 봐줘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뽕 줘, 뽕, 뽕. 라인, 둠피, 둠피, 둠피.
솔저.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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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재웠어요.
죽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솔저 컷.
나이스. 5초 남았어요.
오케이.
좀만 더 해봅시다.
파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요.
아, 솔저를 자르기 진짜 잘했다. 솔저 나이스.
아.
점수 0대 1. 공수 변경.
라인 방벽에 자꾸 막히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즐겁다, 듀오!
야, 이게 무한동력이야, 얘들아. 이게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
몰라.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유튜브 누구?
존나 웃겨, 이거 진짜. GTA에서 나오는 건데.
아, GTA. 아, 배그도 하고 싶다. 배그도.
그니까.
배그 이벤트 모드 나왔다던데? 윈체스터하고 토미건? 그거만 이용해서 하는 거. 야, 디스코드에 누구 왔는지 좀 봐줄 수 있어? 누구 왔는데?
아무도 없어.
없어?
아, 이거 봐봐, 이거. 좀 이따. 디코에 올려놔서 주소.
아, 방금 네가 올린 거야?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네가 올린 거구나. 알겠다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정크랫 있다.
조심, 조심, 조심. 모여서, 모여서 같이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메이, 메이.
둠피 살려야 돼.
됐다, 이거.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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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아, 메이가 있네, 이씨. 빨려.
자리야 오면 같이 가요. 자리야 오면.
나이스, 아나.
어떡하지?
뭐야, 파라 할 거예요?
아, 좀 맞아줘.
파라 할 거야?
오, 빠졌다. 메이 그거 빠졌어.
어, 그럼 나 메르시 할까, 메르시?
들어가요, 들어가. 이제 들어갑시다.
아, 들어가? 아, 저기, 아, 메르시 해도 되는데, 메르시 해도 되는데. 하나 안 되면 메르시 하고.
들어와야 돼. 그냥 다 들어와야 돼, 이거.
아나, 아나.
이게 무한동력이야, 얘들아.
메이, 메이, 메이.
이게 무한동력이야! 이게 전원처치야!
나이스. 메르시 할까? 파르시 하게? 일단 하다가 바꿔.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데?
메르시랑 둘 다 해요. 근데 하지 말라는데, 쓱싹이.
지 혼자서 잘하고 있어요.
브리기트.
있더라고요.
네. 오케이, 오케이. 하다가 안 되면 바꿔.
파라는 저 너무 오버 포지션이야, 저거 오버 포지션.
어, 뒤에 위에 메이, 위에 메이, 위에 메이, 위에 메이, 2층 메이, 위에 2층 메이. 2층 메이, 2층 창문 메이.
어우, 야, 너무 아파. 메이, 메이. 메이 던진다, 이 새끼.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나갔네.
이거를 왜,
나이스 포화.
어, 아, 좀만 일찍 쓰지.
돌아,
<laughs> 어, 폭탄심, 폭탄심.
폭탄.
나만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방금 주려고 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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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근데 힐러가 없네. 빨리 갈게요. 금방 갈게요.
정크랫도 죽었네. 이게 무한동력이야, 얘들아.
아, 또 잘하는 거 알아가지고 나만 노리네.
모이라 죽여버려.
응. 아, 힐 너무 늦게 줬다. 아,
메이.
두비두바.
메이컷, 메이컷.
이게 무한동력이야, 얘들아.
이게 무한동력이야.
아, 나이스.
이게 무한동력이야.
야, 짱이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나님 드릴게요.
아, 저도 드릴게요, 추천. 아, 멋졌어요.
네. <laughs> 와우.